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예전에 주신 질문 중에 강호동님과 효도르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때 같이 주셨던 게 씨름이 UFC에서도 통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일단 당연히 질문하신 분도 알고 계실 거예요. 강호동 씨와 효도르가 싸우면 효도르는 전 세계의 격투기 챔피언이었잖아요. 당연히 효도르 선수가 이겼을 건데, 이건 진지한 그런 승부의 질문이라기보다는 제 생각에 강호동 선수라고 칭하겠습니다. 이 주제에서는 강호동 선수의 피지컬적인 능력, 씨름 선수로서의 전성기 시절에 보여줬던 능력이 어느 정도 UFC에 통했을까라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당연히 효도르가 이겨도 제 생각에는 때리는 것 없이 강호동 선수를 넘기기는 힘들었을 걸로 보여요. 아무리 타격을 섞어주고 해도 진짜 빵 맞추는 게 아니라 치고 붙어가지고 몸으로 넘기려고 했을 때에는 강호동 선수가 반응을 해주면서 takedown에 대한 방어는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효도르는 전성기가 지난 후에도 더 크고 젊은 선수들에게 통할 수 있을 정도의 타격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종합격투기에서는 당연히 효도르 선수가 이겼을 거고요. 저는 그래도 강호동 선수는 어떤 투기 종목을 했어도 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입식 타격 말고 grappling 파트가 들어가는 종합격투기는 무조건 잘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뚜껑을 열었는데 타격에 만약에 재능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됐어도 저는 본인만의 그 종합격투기 틀을 만들어서 굉장히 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데미안 마이아를 돌이켜보시면 타격을 그렇게 연습을 많이 했어도 결국 타격으로 누군가를 보낸 적은 없습니다. 근데 타격은 연습해서 본인 특기를 좀 더 활용하는 하나의 요소로 이용을 해서 본인 특기로 결국은 타이틀전까지 갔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확실히 또 신체적 능력만 좋은 게 아니라 강호동 선수가 현역 시절에 너무 머리가 좋았기 때문에 이 fight IQ도 높았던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씨름이 UFC에 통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물론 씨름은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타격과 grappling을 따져봤을 때 grappling이 일단 먼저 온다는 것은 1993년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씨름도 grappling 중에 한 종목이기에 역시 강력한 굉장히 가치 있는 하나의 종목인데 종합격투기의 하나의 요소로 들어가 있진 않아요. 종합격투기의 요소는 레슬링과 주짓수로 들어가 있죠. 그렇게 왜 들어가지 않았냐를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면, 씨름을 보시면 샅바를 잡고 겨루는 종목인 거잖아요. 근데 샅바란 것은 결국 인간이 인위적으로 첨가한 요소입니다. 이렇게 샅바란 걸 첨가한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두 명의 선수에게 도망가지 말고 한 명이 다른 한 명을 넘어뜨리는 장면을 더 만들어내라는 장치예요. 이건 레슬링으로 따지면 이미 서로 싸잡은 상태로 시작하라는 얘기인 거예요. 레슬링에서 과거 룰이 좀 바뀌어가지고 화끈한 장면이 안 나오고 그러면은 둘이 서로 싸잡은 상태로 싸워야 되는 이런 룰이 도입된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다시 그 룰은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씨름은 삿발을 잡음으로 인해서 그 상태로 손이 그립이 풀리지 않고 그냥 계속하는 효과를 낳는 겁니다. 이건 유도의 도복보다 어찌 보면 더 심해요. 손이 안 풀리는 거니까. 삿발한 장치가 그만큼 제가 봤을 때 씨름이란 종목의 핵심이거든요. 이건 그만큼 외부의 힘이 일단 강하게 개입되어 있는 상태에서 경기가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아기들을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기를 드는 것만 해도 아기가 완전히 옷을 벗고 특히 좀 미끌미끌한 상황에서 아기를 들려고만 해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미끄러지니까. 그만큼 고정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아기를 포대기를 싸서 이렇게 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훨씬 편해요. 외부에서 뭔가 고정시킬 수 있는 장치가 들어간 거니까. 아니면 아기들 놀려주고 할 때 이불 같은데 아기를 올려놓고 그 이불을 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기가 어떻게 움직이든 간에 쉽게 그 아기를 내가 컨트롤해서 들어서 둥가둥가 이렇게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만큼 외부에서 어떤 장치가 들어간다는 것은 굉장히 큰 영향이 있는 거거든요. 이런 점들을 생각해 보시면 종합격투기 상황에 삿발을 잡은 상태에서 나오는 씨름 기술들을 그대로 완전히 적용하는 것은 어렵다는 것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제가 본 종합격투기에서의 씨름 선수들은 절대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중심이 그만큼 좋아요. 근데 종합격투기 상황에서 상대를 넘기는 것도 힘들어해요. 씨름에서의 삿발을 서로 잡은 상태와 비슷한 상황을 종합격투기에서 만들기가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어찌 보면 씨름하고 제일 유사한 걸 찾아보면 나오는 상체만 쓰는 그레코로만 레슬링의 선수들도 MMA로 오면 아주 아주 힘들어합니다. 근데 씨름 선수들은 어찌 보면 이보다 더 심한 거예요. 그레코로만 레슬링도 생각해보시면 서로 기댄 상태에서 상체의 싸움만으로 밀고 당기고 하는 건데 거기서 벗어나는 순간 이거 다른 무대다, 다른 형태의 싸움이다라고 힘들어하는데 그레코 상황에서 삿발까지 서로 잡고 더 꽉 붙어있는 상황인데 이걸 다 없애버린 거예요. 평생 해왔던 기술들을 쓰기가 삿바가 없어지니까 굉장히 힘든 거죠. 그래서 과거부터 우리나라 민속씨름의 대표 선수들이 종합격투기 예전 K1까지 합치면 더 많죠. 많이 갔었는데 최용만 선수, 이태현 선수, 김동욱 선수, 신현표 선수 많은데 공통점이 중심은 다들 좋아서 넘어가고 이런 적은 거의 없었어요. 근데 현대의 UFC 선수들이 많이 구사하는 공격형 takedown을 완벽하게 완성해서 나왔던 사람은 제 기억에 씨름 선수 출신의 MMA 선수 중엔 아직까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물론 현재 씨름에서 활약하는 젊은 선수들이 씨름하시다가 넘어와서 지금부터 출발해서 다게스탄식의 체인 레슬링 배우고 만들어내시고 하면 제가 보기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까지 실제로 구현해낸 경우는 어쨌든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씨름 선수 하면은 타격이 안 된다 이런 점들을 매스컴에서 오랫동안 많이 강조를 해왔는데, 저는 과거 이태현 선수 같은 경우 오히려 타격은 러시아 전지훈련 그때 효도르 형제하고 훈련하시는 거 많이 다뤄졌었죠. 우리 올드 팬들은 기억하실 텐데 러시아 다녀오셔가지고 타격이 엄청 늘었어요. 근데 공격형 takedown은 이태현 선수에게는 장착이 안 됐었습니다. 알리사 오브레임 선수에게 큰 KO패를 당했었는데 역사의 가정은 무의미합니다만 공격형 takedown이 있었더라면 알리사 오브레임조차도 좀 흔들 수 있는 그런 박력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혼자 격투팬의 한 사람으로서 아직까지도 돌아보면 좀 아쉬워해요. 근데 시간을 되돌려서 그 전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씨름 선수들에게 그런 takedown을 만들어서 입히는 것 자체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이게 씨름 선수들을 절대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종합격투기에서 쓰는 takedown의 기술 체계가 삿바가 날아감으로써 완전 달라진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강호동 선수와 효도르 선수 간의 대결에 대해서 질문 주신 것에 발전해서 이렇게 제가 장황하게 설명을 드려봤는데 재미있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